인터넷 은행을 통해 전세자금을 대출받아 빼돌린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간단한 서류만 제출하면 사회 초년생들에게 담보 없이 전세자금을 대출해주는 제도를 악용했습니다. 이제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십삼 일 안산의 한 은행을 찾은 스물한 살의 A씨. 은행 창구에서 천만 원짜리 수표 두 장을 내밀며 현금으로 바꿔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나이가 어린 여성이 큰 돈을 현금으로 바꾸려 한 점을 의심한 은행 직원은 현금을 준비하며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좀 의심스러워가지고 계속 몇 가지 이렇게 질문을 드릴 때마다 자꾸 이렇게 말씀이 바뀌시더라고요. 좀 횡설수설하시고.
경찰이 출동해 이 여성을 추궁했더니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 사기 일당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피의자들은 이사갈 집을 물색해 정상적으로 전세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런 다음 전세 계약서를 첨부해서 카카오뱅크 전월세 보증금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전세자금 일억 원이 대출된 것을 확인한 뒤 집주인에게 사정이 생겼다며 계약 해지를 요구했습니다. 계약 해지에 따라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자 이 돈을 현금으로 바꾸다가 덜미를 잡혔습니다. 명의를 내준 A양이 이천만 원, 나머지 일당이 팔천만 원을 나눠 갖고 대출금을 상환하지 않기로 했다가 붙잡힌 겁니다. 이들은 인터넷 은행이 서른네 살 이하의 무주택 청년에게 간단한 서류만 제출하면 대출을 해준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보통의 전세자금 대출과 달리 질권 설정을 하지 않고 대출이 이루어지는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 일억 원을 편취한 피의자들을 검거하였습니다.
이렇게 대출받은 돈을 갚지 않을 경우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대신 변제하는 상황이 발생해 국민 세금이 잘못 쓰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 초년생들이 이같이 불법 전세 대출을 통해 큰 돈을 만지려다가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경찰은 피의자들이 갖고 있던 일억 원을 전부 회수하는 한편 사기 혐의로 주범 한 명을 구속하고 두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